자, 반갑습니다. 아재코드 시간입니다. 취향에 대한 깊은 탐구 아재코드 시간인데, 오늘 특별하게 제가 안경 한 점 선보이겠습니다. 안경 한 점 보여드릴 건데요. 안경, 이게 중요하죠. 많은 분들이 패션의 완성이라고 해야 되나, 남자 액세서리 같은 경우 조금 이제 좀 등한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도 그럴 것이 안경까지 신경 쓰기, 이게 뭐 신발, 뭐 가방, 지갑, 뭐 양말 같은 경우에 이런 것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뭐 이게 안경까지 신경 쓰기가 사실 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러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경을 좀 오래 쓰다 보니까 안경 오래 쓰신 분들은 이제 안경 중요하다는 알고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유독 또 안경빨 받는 스타일들이 <laughs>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대표적인 안경빨 스타일인데, 예를 들어서 안경을 벗으면은 굉장히 몰골이 좀 중요합니다. 연예계 쪽으로 살짝 화제를 옮기면 아마 대표적인 안경빨 연예인들 유재석 씨 아니겠어요? 유재석 씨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치트키처럼 뭔가 잘 안 풀리고 웃음이 안 터질 때 안경 벗으면 빵빵 터지죠. 뭐 김제동 씨 같은 경우 <laughs> 안경 벗으면, 저도 약간 그쪽 느낌이죠. 때문에 안경 같은 경우 좀 신경을 써서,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안경을 쓰셨던 분들은 안경 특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제 지난 컨텐츠 중에서도 안경 컨텐츠가 한 편 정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게 이제 안경을 소개하거나 안경을 이제 어떤 브랜드를 할 것인지 뭐 이것보다는 기존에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안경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아 계셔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러이러이러한 브랜드의 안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차원에서 그냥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런 컨텐츠도 있었고요. 본격적으로 이 안경이 좋다라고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건 아마 이번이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요 안경입니다. 요 안경. 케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전향 그 유니클로에서 써요. 유니클로. 제가 뭐 블로그를 보다 보면 유니클로 하면은 기노시타 다카히로라는 일본의 그 유명한 옷 잘 입는 그 중년 그 아저씨로 소문난 그 편집장이 유니클로를 좀 이끌어 나간 지가 꽤 됐죠. 그분의 손길이 닿다 보니까 유니클로가 브랜드 평판이라든가 옷을 만들어내는 up됐다, 되게 좋아졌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많은 분들이, 인플루언서 분들이라든가 국내 셀럽 분들이 기노시타 스타일을 좀 따라 하시는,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 이제 롤모델이 되기도 했던 기노시타의 그 동그란 안경테 보시면 될 거예요. 아마 그분이 아마 유니클로 안경테를 쓰진 않았겠지만 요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그런 안경테를 갖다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뭐 상의, 아우터, 신발, 뭐 백팩 하다 하다 하다가 뭔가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좀 생기고 정신적으로 좀 여유가 생길 때 그때 비로소 안경까지 손을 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안경은 맨 마지막에, 또 그럴 것이 안경테가 요새 좀 비싸요. 많이 비싸기도 하고, 또 이제 유명 브랜드 안경테들은 뭐 꽤나 고가의 안경테들도 있고, 물론 일본 브랜드의 뭐 약간 핸드메이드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뭐 넘사벽의 가격대들도 많이 있어서 뭐 안경 마니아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가 안경을 좀 좋아한다, 안경의 조예가 깊다 하시는 분들도 선뜻 이제 구입을 주저하게, 평소에 옷을 잘 입고 되게 신경을 쓰지만 안경까지 신경 쓰기는 사실 쉽지 않은데, 그래서일까요? 요렇게 부담 없는 가격대의 안경테, 특히 뭐 기노시타 다카히로의 그런 그 감성을 갖다가 가질 수 있는 안경테가 있다고 하니까 뭐 한번 호기심 삼아서 구입을 해봤는데, 일단 퀄 뭐 이런 걸 둘째 치고 일단 디자인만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동글동글한 안경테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써보기 전에 일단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의 안경테인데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런 느낌인데 요거 쓰면은 약간 김구 선생님 느낌도 좀 나고요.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안경테들이 다 made in China이기 때문에 만듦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리 자체가 약간 일자로 빠져가지고 피팅이 귀 거는 요 귀 걸이 여기 안경테 여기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야 되는데 요게 피팅이 잘 안 맞으면 귀 옆이 귀 뒤가 좀 아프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예 그냥 일자로 쭉 빠져가지고 그냥 쓱 갖다 얹으면 되는 스타일이라 밑에는 동그랗지만 위에는 약간 납작해가지고 이렇게 세워놨을 때 안정감 있게 서 있는 이런 이제 느낌입니다. 코받침대가 조금 얕아서 동양인 분들, 특히 저처럼 이제 콧대가 없거나 코가 낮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겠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흘러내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안경 사이즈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 가지고 평소에 그 얼굴보다 좀 크게 쓰시는 안경테를 좀 큼직하게 쓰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저한테는 조금 작을 수 있겠는데, 요거 그냥 조금 클래식하거나 뭔가 좀 이렇게 약간 댄디한 그런 걸 좀 연출하고 싶을 때는 이런 안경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책 볼 때라든가 뭐 이렇게 컴퓨터로 이렇게 작업할 때라든가 뭐 TV 시청할 때 이렇게 데일리로 집에서 보통 쓸 것 같아요. 이걸 쓰고서 나가면은 뭐 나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기노시타 다카히로 같은가요? 어때? <laughs> 저는 이렇게 동그란 안경테가 사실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요 가격 대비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런 안경테도 있다. 마침 또 이 옷도 이게 기노시타 편집장이 평소에 자주 입는 클래식한 그 옥스퍼드 셔츠, 물론 이제 이것도 유니클로입니다. 옥스퍼드 셔츠에다가 이런 안경테 쓰니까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을 때, 뭔가 비교적 투자 대비 이미지를 확 바꾸고 싶을 때는 요 안경만 한 게 또 없습니다. 요 안경 아이템들. 진짜 평소에 안경 이제 눈이 좋으셔가지고 안경 안 쓰시는 분들도 기본 그 도수 없는 그 렌즈 있거든요. 거기에 UV 차단하는 그 렌즈가 있으니까 안경을 쓰지 않으시는 분들조차도 안경을 그냥 패션 아이템으로 쓰시기 좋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저는 여기다 도수를 넣었으니까 이렇게 쓰고 다닐 예정인데, 자, 그래서 오늘은 유니클로 안경테 어떤 느낌인지 한번 제가 살펴봤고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재코드였고 다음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